안녕하세요. 불타는 태양입니다. 유월 십일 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존스부터 캡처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자, 캡처하기에 앞서 여기, 이, 여기 지금 차트에서 기준봉은 이, 이, 여기입니다. 여기. 자, 거래량 들어왔는 요 양봉 캔들 요 중심봉을 찾아보겠습니다. 봉중심선 체크하면 여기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음, 주식의 궁극적 목표는 상승입니다. 그죠? 상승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현재 음, 정배열이 아니고 역배열이 이루어진 상태고 오일선과 십일선만 살짝 골든크로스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음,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면 여기 살짝 위에서 갭 떠서 시작해서 아래로 살짝 해가지고 오일선 지지 들여밟고 살짝 치고 가는 모습, 이런 모습 나오면 좋고, 만약 치고 가지 못하더라도 음, 자, 여기가 이십일, 이십일선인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와주면 좋겠고, 그러지 않고 만약에 오늘 지수가 음봉으로 마감을 한다 그러면 요 밑에서 시작할 겁니다. 요 밑에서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요 밑에서 시작을 해서 요런 모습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여기 백이십 선이거든요. 검정색이 여기 지지하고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본다면 음, 선, 선을 그어 본다면 요렇게 뭐 이런 모습. 그래서 여기가 좀 저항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여기, 요게 봉중심선 기준선입니다. 요 봉중심선 여기를 지지해 줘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지지해 좀 바로 갈 수도 있고 다져서 갈 수 있는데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좀 넓게 보겠습니다. 자, 유난히 신고가인데 음봉이에요. 양봉으로 신고가 나온 거랑 음봉으로 신고가 나온 건 좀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일단 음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음, 좀 찝찝하죠. 한 이 퍼센트가 부족한 느낌, 이런 모습 들고 주말장이라고 해서 양봉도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저는 양봉도지가 나온 것보다 몸통으로 나오는, 나오는 모습이 좋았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제가 희망을 해, 생각했던 이유, 어, 캔들은 다시 한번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저녁 살짝 밑에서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음, 이렇게 몸통이 좀 나오는 모습, 그리고 거래량 좀 들어오는 모습, 이래가지고 좀 마무리를 지었다면, 어, 좀 올라가는데 지장이 없을까 생각했는데 그러지 않고 양봉 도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메꾸로 내려올 수 있겠다. 여기 십일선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본장에서 음봉으로 지수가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일단 십일선, 예, 십일선, 십일선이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보고 보여지는데요. 그러지 않고 뭐 악재가 동반해서 밀린다면 해도, 음, 여기 요만큼 밀리더라도 저는 종가에서 시작해서 요런 거, 요런 모습이 한번 나와주면 좋겠다, 제 생각입니다. 음, 물론 이런 게 나오지 않고 그냥 밑에 시작해서 그냥 치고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음, 다우존스와 다르게 거래량이 일단 점차 줄어드는 모습이거든요. 봉중심선으로 한번 찾아보자 하면 여기인데, 여기인데, 자, 여기를 선을 그어 본다면 여기죠. 그래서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좀 널찍하게, 음, 차트 벌려서 그런데요. 이렇게 이런 모습, 여기 지지선 되고 이런 모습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 음, 쌍바닥 나올 거고, 예, 이런 모습 한번 나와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오늘, 음, 여기를 양봉으로 돌파 못하고, 그죠? 다시 지울게요. 빨리 빨리 빨리. 안 좋으시네. 자, 이거 좀 잘라내게 할게요. 오늘 뭐 애매하게 뭐 이런, 이런 캔들 하나 나온다. 돌, 전고 신고가를 돌파 못하는 이런 캔들이 나오면 조금 아쉽다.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런 또 상봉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무작, 무조건 한번 돌파해 주는 모습 한번 나와주면 좋겠다. 예, 지금은 종목들을 본다면 뭐 지금 파란, 파란 게 많죠. 종목들이 지금 많은데 본장에 서서히 다가오면서 이게 또 색깔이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가매수한 종목 설명드리고 나머지 대형 기술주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창을 좀 내리겠고요. 자, 먼저 레, 레플리온입니다. 레플리온은 방금, 어, 절반 또 챙겼습니다. 그래서 십육 점 구 퍼센트에, 어, 오구 퍼센트에 또 절반 챙겨 나머지 들고 있는데요. 여전히 보시면, 자, 매수세 강세 들어와 있는 모습, 여기가 전고가 팔 점 이팔육공이었거든요. 아까 팔 점 삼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돌파하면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지만 일단은 수익 줄 때 챙겨야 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좀 사인을 절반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나머지 들고 가도 부담 없다. 밀리면 매수가 터치하면 정리한다. 스탑 잡고 한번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매수세 살아있고 작은 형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 큰 세력들은 다시 한번 들어오는 모습이라, 아, 잘하면 오늘 한번 돌파하려나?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돌파를 못하고 밀린다면 본장에서 양봉으로 시작한다면 여기 한번 살 거고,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여기 한번 더 살 겁니다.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나와서 더 음, 부, 음, 물량 분량 뭐 부담도 없기 때문에 음, 내려오면 더 매수해서 한번 끌고 가보, 가, 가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바로 치고 올라가도 되는데 밀린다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만약 음, 본, 본장에서 음봉으로 시작한다면 이렇게 갈 수 있겠다. 이렇게 한번 그려봅니다. 음, 제 생각입니다. 제 관점에서 설명드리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백 퍼센트 제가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라리마입니다. 라리마는 오늘 이렇게 음, 몸통으로 밀려가지고 음봉으로 밀려가지고 십일선 파란 선이거든요. 이탈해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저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뭐 매수가는 구 점 일사인데요. 구 점 일사 건들면 음, 밑으로 빠지면 정리하고 종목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매수세는 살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형 나가는 모습, 그 다음 큰 형은 나가지 않고 꿋꿋하게 버틴 모습이라 썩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만 일단 둘이 의견 충돌이 있는 모습은 보여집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디디디입니다. 디디디 아까, 음, 아까 낮에 보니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삼 점 팔에 매수를 걸고 한번 지켜봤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 안 돼가지고 오늘 내려오면 더 살게요. 삼 점 구 언저리까지 내려온다면 요 매수 충분히 매수 걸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자, 매수세는 살아있고 그 다음에 작은 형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은 나갈 생각이 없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 밀리더라도 큰 형이 버티는 모습 한번 보고 믿고 한번 추가 매수 한번 걸어놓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애플, 코카콜라, 테슬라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오늘 액분했습니다. 액분했고, 자, 뉴스가 떴는데요. 자, 뉴스가, 어, 보시면 엔비디아 씨이오의 임원도 우리사주 매각 중, 매각했다가 아니고 매각 중입니다. 그러니까 악재가 아직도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멘트로 가지고 좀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씨이오가 요 고점에서 팔았거든요. 요 자기 물량을, 요 자기 물량을 또 받아내려면 밑에 또 사야 되니까 좀 밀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음 저는 그래서 만약 내려온다면 사자. 내려온다면 어떻게? 자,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내려오면 사자. 자, 보시면 매수세는 좀 살아 있습니다만 작은 년 나가고 큰 년 살짝 나가는 모습, 열심히 매각 중기 수익을 챙기고 있다. 예, 주머니를 챙기고 있다. 이렇게 주머니에 돈을 챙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내려오면 여기 언저리 백오 달러 언저리 내려오면 한번 사보자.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음봉으로 음봉으로 요렇게 내려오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음봉으로 파란색이 십일선인데 십일선 이렇게 마무리되면 한 번 더 빠질 거다. 왜냐면 아까 매각 중이라고 했거든요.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재탕 삼탕 우려내면서 뉴스 띄우면서 밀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내려오면 더 사자. 신규 매수 한번 끌어보자. 예, 그렇게 보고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애플입니다. 자, 애플은 뭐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보유하신 분 영역이고요. 자, 애플도 보시면 음, 자, 애플도 요런 거 오일선, 십일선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면 일단 정리하는 걸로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지만 애플은 다르게 여기가 매물대거든요. 자, 백팔십구 달러 지지하는지 보고 음, 들어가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고 작은 년도 유지되는 모습, 큰 년도 유지되는 모습, 나쁜 모습은 아니다. 애플이 자, 이번 주에 뭐 발표하겠죠. 에이아이에 대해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코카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카콜라가 여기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자, 코카콜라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자, 요 자리. 요 자리. 자, 초조금 나온 자리, 그죠? 강세 나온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를 기준으로 잡아서 음, 일단은 횡보를 하고 있네. 위에서. 요 캔들 위에서 놀고 있네. 그죠? 그래서 한번 지켜보죠. 들고 지금 육십일, 어, 육십일 점 오에 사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보러, 가보셔도 되고, 제가 팔라고 사인 드렸으니까 뭐 저 여기, 여기서 절반 챙겼을 거고, 다 챙기신 분도 계실 거고, 뭐 절반 챙기신 분도, 절, 보유하신 분은 한번 들고 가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코카콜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십일선, 파란색 선이죠. 십일선 이탈하는 캔들이 나오면 일단은 정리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큰 그림을 그려본다면 일단은 코카콜라 일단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그죠? 여기 전고를 돌파하는 모습이니까 돌파를 했으니까 한번 지켜보자 말씀드리고 싶고, 자, 매수세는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여기 살짝 매수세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는 모습, 어, 매수세로 전환됐고요. 작은 형 살짝 나가는 모습이지만 큰 형이 지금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 코카콜라도 아직 의견 충돌 낮지만 그래도 큰 형을 좀 믿고 따라가는 모습이구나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삼 분 틱을 한번 보시면, 자, 삼 분 틱. 자, 여기 보시면 급등 신호 나온 다음에 좀 올라갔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간 모습은 아니다. 자, 당겨보면 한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음, 이거, 이거 먹으려고 뭐 세력 형님이 돈 싸들고 들어온 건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자. 그리고 여기, 음, 분홍선 있죠? 분홍선이 육십사 달러, 육십사 달러 위에 마무리를 짓는다면 그 다음날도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보시면 여기를 횡보하는, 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테슬라는 진짜 세력 형님이 컨트롤 너무너무 잘하는 예술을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안 빠집니다. 여기, 여기 고점이 저항이고요. 그죠? 여기 요 캔들 뭐 윗꼬리까지 어, 찍어보면 여기가 저항이고, 자, 바닥은 여기인데 안 빠져요. 안 빠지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서 박스권을 좀 만드는 모습, 거래량 없이, 거래량 없이. 자, 그리고 매수세는 들어와서 유지하는 모습, 그 다음에 작은 형 들어오고 큰 형도 살짝 들어오는 모습이나, 그래서 테슬라는 요런 분홍이가 나올 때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날 요, 요 파란 신호, 요게 매, 매물대 자리거든요. 자, 매물대 자리 위에서 놀고 있고, 자, 일단 박스권 중간 밑에서 시작 놀고 있다. 그래서 요 치고 올라가는 순간 바로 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일단 올라간다면 이백 달러가 저항일 거고, 이 이백 달러 돌파한다면 충분히 여기까지 올-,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큰 그림을 본다면 여기 또 매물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요 매물대는 여기 요, 요 캔들이 다 커버한 것 같아요. 다 커버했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테슬라는 삼 분 틱으로 보시면 당겨 본다면, 자, 급등 신호, 바닥 신호 나온 다음에 이렇다 할, 음, 급등이 없었어요. 올라가지 않았고 계속 횡보 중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바닥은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여기 이탈하면 일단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그러지 않고 계속 여기서 횡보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일봉으로 한번 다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맨 일봉, 자, 쭉 당겨서 여기 보시면 액면분할 자리 있죠. 액면분할 여기, 자, 테슬라에서 액분한 다음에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느낌이, 어, 씨이오가 그 엔비디아 씨이오하고 임원들이 자기 지분을 팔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밀어버릴지 않을까, 이렇게 밀어버렸다가 이렇게 아마 싹 빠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임원들도 팔았으니까, 높은 데서 적어도 물량을 팔았으니까 자, 이 물량을 또 빼뜨려면 밑에까지 빠져야 되거든요. 빠지면서 뭐 좀 다시 한번 주워 담고 다시 한번 호재 띄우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뭐 한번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엔비디아, 자, 이것도 삼 분 틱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엔비디아가 자, 여기 바닥 신호, 급등 신호 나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쭉 당겨 보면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갔다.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어요. 엔비디아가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음, 빠지, 뭐 빠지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임원들이 챙긴 거 물량을 다시 빼뜨기 위해서 좀 밑에서 내려오지 않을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날 요, 여기 메인 일봉 돌아서 여기 있죠? 초록색 선 백오 달러. 백오 달러가 이십일 선입니다. 자, 여기 언제면 내려오면 여기 좀 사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 여기서 내려왔다 사서 올라가면 여기가 또 저항이니까 이 언저리에서 좀 팔고, 또 팔고 돌파하면 또 눌러줄 때 또 보유한 만큼 물량을 또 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음, 일단은 사고 팔고, 세력도 사고 팔고 하거든요. 우리도 그냥 사놓고 그냥 손가락 빨지 말고 수익 줄 때 챙기고 또 내려오면 또 사고, 이렇게 같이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하셔서 대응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저는 이따 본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